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농어촌공사에서 이걸 좀 사시죠. 그래서 저수지를 좀 돌면서 환경도 좀 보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 마케팅까지 잘하시네.
네.
<laughs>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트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 봤었죠.
네.
오른쪽은 할박 배열이죠.
할박.
네.
네.
저희는 처음부터 할박을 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난할박 타입은 안 했습니다. 그래서 동일 사이즈 대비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토크가 40%, 50% 이상 더 크게 나오는 거죠.
그쵸, 그쵸.
저희가 저소음 고효율 50kW급까지 개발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추진기가 어떤 걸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습니까? 인버터와 전동기와 마그네틱 기어와 프로펠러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저희가 인버터와 전동기를 개발했다고 합시다.
네.
네.
그럼 얘는 성능 시험을 해봐야지 효율이 몇 프로냐, 출력은 50kW가 나오느냐를 알 수 있잖아요.
네.
네.
요런 테스트 세트을 dynamo라고 부릅니다.
네네네.
예, dynamo 성능 시험을 실제로 이렇게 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인버터로 모터를 구동하면서 왼쪽에 부하 모터에서 부하를 잡아주면서 토크 센서에서 토크와 속도를 측정하면서 입력 파워와 출력 파워를 측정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개발한 인버터, 그다음에 모터 효율을 속도에 따라서 부하에 따라서 맵을 저희가 시험적으로 이제 구한 거죠. 그래서 인버터 효율은 98.8% 최고 효율을, 예, 엄청 높죠.
와.
그리고 전동기 효율은 96.2% 최대 효율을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출력 맵인데 최고 속도에서 최대 부하를 걸 때에 50kW를 달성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맵만 보더라도 아, 어느 정도 성능이 좋은 결과를 얻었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앞에는 인버터와 전동기를 개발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거고, 지금은 이거는 기어에 대한 테스트를 보여주는 건데요. 기어 테스트는 앞에와 좀 다르게 토크 센서를 두 개를 씁니다.
네.
그 다음에 부하 모터를 두 개 달아가지고 하나는 속도로 돌려주고 하나는 부하를 걸어주고 해서 기어의 입력 파워와 출력 파워를 마찬가지로 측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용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엄청나게 큰 파워를 가지고 시험을 하다 보니까 예,
어.
오.
힘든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그네틱 기어의 효율이 여기 써 있지만 최대 99%의 고효율을 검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소음, 진동 이런 걸 막 측정해 봤는데 진동이 거의 미미할 정도로 발생해서 정말 저진동의 결과가 나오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확인을 한 거죠.
와. 와.
이야.
그래서 앞선 기술은 저진동 저소음의 고효율을 달성한 기술이고, 그러면 이러한 기어가 만들어져 가지고 어디에 결국에 쓰려고 하냐면 이것처럼 프로펠러 두 개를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그런 쪽에 이제 쓰려고 한 건데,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봤어요. 이 상반회전 프로펠러 누가 만들었지? 찾아보니까 영국의 존 에릭슨이라는 사람이 1836년에 왼쪽 사진과 같은 프로펠러를 개발을 한 거죠.
만들었어.
그래서 이런 프로펠러가 점점 점점 발달하다 보니까 지금 오른쪽에 있는 프로펠러들을 저희가 스크류 프로펠러라고 불러요.
네네네.
저런 형태로 이제 개발이 확장이 된 거죠.
어.
그래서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프로펠러가 저기서부터 시초해서 발전이 되어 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탈리아에 출장을 갔을 때 학회 밀라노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과학기술 박물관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오른쪽 밑에 사진 보시면 여기에 프로펠러 두 개가 반대
있어요.
음.
방향으로 돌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상반회전 프로펠러 기술이 저기에도 적용이 돼 있네. 그래서 이게 어디에 쓰는 거지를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철제 선박이거든요.
네. 네.
네.
이게 1인이 침투형으로 조종해서 선박을 만나서 자포가는 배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
저게 발로 막 젓게 돼 있던데 결국엔 기어로 돼 있겠죠.
네. 네.
근데 프로펠러 두 개를 반대 방향으로 돌렸다는 자체가 제가 놀랐습니다.
오.
어.
그러면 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좋아지는 거지? 위에 프로펠러를 보시면 프로펠러 하나가 효율을 아무리 잘 내도 70%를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60, 70%는 물을 뒤로 밀어내는 데 쓰지만 30, 40%는 저렇게 화살표로 돼 있는 회전 유동으로 에너지를 흘립니다.
네. 네.
효율이 좋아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밑에 있는 상반회전 프로펠러는 제가 용어를 써놨죠. 전방 프로펠러와 후방 프로펠러라고 써놨는데, 전방 프로펠러가 흘리는 회전 유동 에너지를 후방 프로펠러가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회수해 와서 물을 더 밀어주는 거죠.
어.
아, 물이 이렇게 도는 거를 거꾸로 돌려서 직선으로 빼주는 거네.
맞습니다. 네.
어.
요게 이제 해 수면의 표면을 보면 물살이 단일 프로펠러와 두 개의 프로펠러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의 물살 정도를 이제 보여주는 건데 약간 더 잔잔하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왼쪽에 있는 마그네틱 기어와 오른쪽에 있는 상반회전 프로펠러를 접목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추진기가 된다.
네.
이 두 개를 합치는 거를 집중적으로 이제 연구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유럽이나 이런 쪽에 크루즈선이나 섬과 섬 사이를 다니는 차도선이나 이런 상반회전 추진기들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들은 기계식 기어가 들어가서 위에서 모터를 돌려주면서 베벨 기어로 상반회전을 구현하고 있고요.
음.
네.
세 개가 모두 다 위에서 기어를 통해서 상반회전을 구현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얘 이름을 azimuth thrust라고 부릅니다. 위에서 모터를 돌리고 프로펠러 두 개가 기어에 의해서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술이
네, 돌아가는 거.
음.
지금은 사용되고는 있습니다. 이건 이런 상반회전 추진 기술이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아까 추진효율이 10%에서 15% 향상된다고 했는데 그거를 돈으로 환산을 해보면
음.
네.
상반회전 프로펠러를 뭔가를 쓰기 위해서는 장치들이 막 들어가잖아요.
네.
요거는 1년만 배를 굴리면 회수가 된다고 합니다. 비용이. 그리고 선박의 수명이 좀 길잖아요. 25년 정도 배를 굴리면 배 한 대의 건조 비용이 나올 정도로 에너지 절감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디에 좀 집중을 해볼까 시장 조사 결과를 조금 분석을 해봤어요.
여객선? 아, 그렇죠. 여객선에 붙일 건가, 화물선에 붙일 건가, 어선에 붙일 건가.
네. 근데 여기에 분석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에 연근해 어선이 거의 95%를 차지하고
네.
와,
있어요.
와, 62,876척.
62,800.
그래서 연근해 어선을 전기화를 시키면 정말 파급 효과가 크겠다, 그런 결론에 다다랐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추진 용량별로 얼마나 대수를 차지하느냐, 그리고 2030년도까지 추산을 해놨습니다.
네.
거기에 보면 150kW 미만이 약 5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50kW 미만을 잘 만들어 놓으면 이 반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진짜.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네요. 네.
우와.
그리고 이제 약 750kW까지는 한 75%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1메가와트 미만의 용량만 집중해도 파급 효과가 크겠다는 걸 저희가 확인하게 됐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형 전기 선박용 추진기 핵심 부품 기술을 좀 확보하자. 그래서 제 기술의 캐리 히스토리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제가 1년에 용량 하나씩 개발을 했어요. 1년에 3kW, 또 1년에 10kW, 또 1년에 50kW, 올해는 또 100kW, 이런 식으로 지금 속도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야, 근데 늘어나는 게 장난 아니에요. 3에서 10에서 50으로 지금 100 하고 있으니까 150은 내후년이면 <laughs> 바로 되겠는데?
네, 두 배야. 그니까요. 내후년이면 150이 뭐야? 더 되어 있지 않을까요?
근데 10kW에서 50kW를 커지는데 5배가 커지는 원리가 직경에는 제곱에 비례하고 길이에는 그냥 비례하거든요.
네.
직경을 2배만 키워도 출력은 4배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로 확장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 기술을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를 국제보트 전시회나 뭐 부산의 벡스코의 전시회를 좀 가다 보니까 저 고무보트가 2019년도 당시에 보인 거예요. 어? 저 고무보트 쌈박한데?
쌈박하고.
그리고 저기 단일 프로펠러 들어가는 추진기가 중국 제품이 있네. 어?
어.
저거 개조해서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저거를 제가 사왔죠. 고무보트부터 시작하자. 그렇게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저기는 모터 하나에다가 프로펠러 하나가 돌아가는데 그 뒤에를 잘라내서 개발한 기어를 붙이고 프로펠러 두 개를 만들어서 끼우고 하는 그런 연구를 하게 된 거죠.
네. 어. 네, 좋습니다.
예.
오! 오!
<gasps> 우와.
오, 거꾸로 돌아, 거꾸로 돌아.
저거 슬로우 모션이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 연구원의 경영진 한 분께서 너무 빨리 돌아서 저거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안 보여.
네.
이래서 제가 고속 카메라를 <laughs> 가지고
오.
샀어요.
와서 <laughs> 찍었습니다.
<gasps>
그러니까 어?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네? 그리고 저 프로펠러가 시중에 파는 게 없어요. 상반회전 프로펠러는. 그래서 제가 미국에 있는 머큐리의 제품을 좀 사오려고 했는데 프로펠러 하나당 500만 원인 거예요. 두 개를 사면 1,000만 원. 그래서 저희 예산으로는 이거 살 수 없는데, 그래서 이제 밑에 사진에 보시면 국산 상반회전 프로펠러를 파는 거예요.
아.
검은 거 있죠, 큰 거.
네.
네.
쟤를 제가 사가지고 와서 저걸 내가 좀 줄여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3차원 스캐닝을 했어요.
어.
스캐닝을 한 걸 가지고 3차원 프린팅을 해서 먼저 저기에 달아본 거죠.
아, 3D 프린터로.
예.
괜찮네.
와, 진짜?
3D 프린터. 오케이, 오케이.
예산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아껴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좋네요,
아,
네.
근데.
진짜
그리고 나서
네.
짱이다.
이렇게 3차원 프린팅으로 돌아가는 걸 확인하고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처럼 알루미늄으로 깎았죠. 그리고 저 간이 수조를 제 연구실에 갖다 놓고 아, 얘가 방수 성능이 되느냐?
네.
그런 것도 제가 보게 됐고, 고속 카메라도 제가 직접 찍어가면서 촬영하고 그렇게 했었죠.
네.
아, 정말 희열감이
아.
아.
엄청났습니다.
저걸 지금 자석으로 하신 거죠, 그러니까?
네네.
아.
그래서 조금 촬영 기술이 좀 올라가서
<laughs> 그새 발전이 있었다.
네. 그래서 저렇게 이쁘게 또 찍었고, 이거는 항공 쪽에 쓸 수 있겠는데 해가지고 제가 확장 연구로 저렇게도 만들어서 전시를 하고 막 했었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저 드론에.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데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쓸 수 있습니다. 네. 이 슬라이더는 이 추진기가 만들어지고 나서 추력이 얼마나 생기지를 테스트하는 영상이에요. 로드 셀 위에 달려있는데 힘 센서가 로드 셀입니다.
네.
저게 막아놓고 그걸 미는구나.
맞습니다.
음.
그 힘을 측정하는군요.
맞습니다. 근데 저희는 단일 프로펠러 대비 직경을 90% 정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더 큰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고 했으니까.
네네네.
그런데 유량으로 보면 80% 정도 물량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어떤 추력이 나왔으니까 효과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하게 된 거죠.
아.
그리고 저희 연구원 옆에 불모산 저수지가 한 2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저 저수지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저 저수지는 또 농어촌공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농어촌 관리하는 사람이 허가를 해주기 위해서 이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아, 저희는 전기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환경오염이 안 됩니다를 직접 보여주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휘발유 안 쓰니까.
안 쓰죠. 친환경적이야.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농어촌공사에서 이걸 좀 사시죠.
음.
그래서
<laughs>
저수지를 좀 돌면서 환경도 좀 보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 마케팅까지 잘하시네.
네.
<laughs>
네, 안 팔렸습니다. 네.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어.
저희 홍보실에서 찍어준 영상이 밑에 있는 영상이고, 위에는 저희 박사과정에 찍어서 제가 직접 운전하는 거를 예, 보여주는 거고, 오른쪽 밑에는 수중에서는 어떻게 들어가지 해가지고 제가 고속 카메라를 집어넣어가지고 촬영을 한 겁니다.
거꾸로 잘 돌아가는 게 보여요.
예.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인데, 우연찮게 제가 기계식 기어를 테스트를 좀 해야 될 상황이 생겨서 두 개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진동은 10배가 기계식 기어가 더 많고 소음은 30데시벨이 더 큰 거예요. 음압의 30배입니다. 이 결과는 저희가 22년도부터 24년도까지 3년 동안 했던 캐리 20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는 사업으로 수행이 됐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잘해주시면요.
엔진 발전기, 정속으로 엔진을 돌리면 연료가 많이 듭니다. 그래서 부하에 따라서 엔진 속도를 조절하게 되면 연료를 절감할 수가 있어요. 이런 연구도 좀 했고, 자율운항 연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개발한 상반해저 프로펠러 전기 추진기 기술, 요거는 세 종류를 개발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기술을 아우러서 어떻게 하면 전력을 좀 더 saving하면서 배를 운항할 수 있을까, 전력 관리 기술이라 부르는데 이런 최적화 프로그램도 개발하는 연구를 3년 동안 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향후 5년 동안 이러한 연구를 해서 좀 더 성과를 내겠다라고 해서 이런 제안으로 달성을 해야 됩니다. 이제 1차 년도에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100kW급 3개를 달아서 배를 운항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확장 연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포드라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어요? 포드 처음 들어보시죠?
네.
네.
ABB라는 가운데 아지포드라는 게 있죠. 이게 1990년도부터 쇄빙선의 추진기로 쓰였고요.
네.
크루즈 선박에서도 쓰이는 타입인데 모터가 프로펠러랑 직결되어 있는 타입을 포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포드라는 기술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아. 네.
맨 오른쪽 그림처럼 배가 제자리에서
네.
360도 도는구나.
뱅글뱅글 돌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거는 ABB의 추진기 기술이고요. 포드 기술과 상반회전 프로펠러 기술이 만나면 각각 추진 효율이 10%에서 15% 향상이 됩니다. 이 두
야.
오.
개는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에너지 절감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야.
저희가 3메가와트에 대한 설계 연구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10메가와트가 되면 저 기어가 저렇게 직경이 커집니다. 3메가와트는 한 1.2m에서 5m 사이, 그 다음에 10메가와트 이상은 4m 정도의 직경을 갖는 기어가 되는 거죠.
와.
음.
그래서 제가 국방 전시회에 가보니까 ADD 대잠정 정찰용 무인 잠수정이라고 있죠. 저기에 뭐 소나라든지 센서들이 엄청나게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잠수함이 지나가는 길목 앞에 무인 잠수정이 군집으로 막 가면서 바다에 떠 있는 기뢰 같은 것들을 찾아서 자폭을 합니다.
잠수함이 지나갈 자리를 확보해 주는군요.
맞습니다. 네.
엄청 중요하네요.
우와.
잠수함이 터지면 안 되니까. 네.
그쵸.
그래서 저기에 쓰는 추진기를 보니까 3, 40년 동안 기계식 기어가 들어간 미국에서 만든 추진기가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어.
음.
그런데 잠수정을 쓰는 사람들이 아, 이 기계식 기어 있으니까 소음이 심해서 못 쓰겠다. 또 자기가 탑재하고 있는 센서류들이 정밀도도 떨어지고 간섭도 받고 하기 때문에 뭔가 좀 조용한 추진기가 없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기어를 자석식 기어로 적용해서 만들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런 제안을 과제로 수행하게 된 거죠.
음.
와.
그래서 여기는 기어비가 좀 큽니다. 한 6대1에서 7대1 정도 되는 기어비를 갖고 있고요.
네네.
음.
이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안쪽에는 엄청 빨리 돌지만 밖에는 천천히 돌죠.
빨라요.
그러니까.
기어비가 크니까 예, 천천히
네, 네.
음.
도는 거죠.
네.
그리고 재밌는 게 프로펠러의 안쪽에 보시면 마그네틱 커플링이라는 게 저기에 적용이 돼 있더라고요.
어. 아.
아.
신기하죠?
네.
네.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요.
프로펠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잠기잖아요. 근데 이게 마그네틱 커플링이 아니면 기어로 이렇게 축하고 연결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근데 프로펠러가 잠기고 모터가 돌아가면 이게 부서지겠죠, 축이.
네, 네.
아, 네.
그 안 부서지게.
그러니까 안 부서지게 하기 위해서 보호 기능으로
아.
아.
마그네틱 커플링이 들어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 네요.
그러면 저희가 개발하는 추진기는 어떻게 했어요? 마그네틱 커플링으로 한번 보호하고 마그네틱 기어에서도 한번 보호하고 이중 보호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겠네요.
음.
네. 그리고 전기 선박이 군데군데 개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기 차도선이라는 게 육상에서 트럭에 배터리 카트리지를 싣고 충전된 걸 가지고 와서 배에 그대로 탑니다. 타가지고 그 배터리를 이용해서 섬과 섬 사이를 다니는 전기 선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아.
아.
기름 안 쓰고.
순수 전기 추진 선박이죠. 저런 것들이 점점 개발이 많이 되다 보면 앞으로 저희가 전기 선박을 자주 탈 기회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저희가 좀 관심 있게 보는 게 hydrofoil 선박입니다. 저 배 밑에 잘 보면 비행기 날개 같은 포일이 달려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배가 처음에는 물에 잠겨서 달리다가 달리다 보면 포일에서 양력을 받아서 뜹니다.
뜨죠?
뜨다 보니까 에너지를 원래 100 쓰던 거를 10% 20%만 가지고도 배를 굴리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그림처럼 두 업체가 지금 유럽과 미국을 선도하는 기업인데 배가 떠서 가죠. 이게 미래의 어떤 수상 택시로서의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칸델라라는 스웨덴 업체가 한 50kW의 동력을 가지고 쓰고 있고, 그래서 저희 50kW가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뜨기 위해서는 좀 더 가볍게 만들 필요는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100kW급을 해보고 정말 수상 택시에 맞는 용도로 좀 더 컴팩트하게 가볍게 만들고 싶다는 게 목표고, 거기에 보면 두 개의 사양을 비교를 했는데 칸델라는 50kW, 그 다음에 나비언은 90kW 두 개를 썼습니다.
네.
그러니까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달리죠.
네.
네.
35노트 그 정도로 빨리 달리는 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부산에 있는 중소조선연구원인데 약 400m 나오는 수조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었어요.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배를 시험할 수 있는 유일한 시험소라고 생각됩니다.
네네네.
제가 직접 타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었어요.
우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이게 배가 어느 정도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가속을 하고 그 다음에 등속을 하고 감속을 해야 되는데 등속 구간이 길어져야지 성능을 제대로 볼 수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음.
근데 이 수조가 100m, 200m 밖에 안 되면 이 등속 구간이 굉장히 짧다는 거죠.
네. 네.
성능 확인을 하려면 정말 3달, 4달, 아까 이야기했던 포일을 이 각도로 대보고 저 각도로 해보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음.
그런 부분을 굉장히 축소해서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ADD라는 사진이 있는데 이건 초공동 어뢰입니다.
어뢰.
앞쪽에서 버블을 일으키면 마치 이 어뢰가 공기 중에 날아다니는 것처럼 만드는 기술인데 이 초공동 어뢰를 이쪽에서 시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어.
되게 많은 시험들이 이루어지는군요.
네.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열리는 전기산업대전입니다. 저희가 작년 연말에 50km를 만들고 첫 전시를 했던 요게 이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죠. 네.
어.
와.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3kW고 오른쪽에 있는 게 50kW가 되겠습니다.
네.
와.
오.
그래서 저는 포워드 기술과 수상 택시 기술, 그 다음에 수소 선박에도 쓸 수 있다. 150kW 두 기를 쓰면 사람을 한 30, 40명 태울 수 있는 그런 배를 구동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50kW 미만에 적극적으로 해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했던 기술들을 좀 나열을 해봤습니다.
아, 네.
네.
공작기계에 들어가는 감속기도 기계식 기어에서 자석식 기어로 4대1로 개발해봤고, 항공 쪽에 들어가는 예, 그 다음에 AFPM 전동기라고, 저건 요즘 핫한 기술인데 축방향 자속 전동기인데 저게 야사라는 기업이 벤츠에 인수가 돼가지고 벤츠가 자동차에 AFPM 전동기 기술을 내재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프로펠러. 오.
음.
그래서 저걸 제가 기업과 3kW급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네.
그래서 아, AFPM 전동기를 수중 운동체도 만들 수 있겠는데 뭐 이런 쪽을 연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여러 수중 운동체에 쓸 수 있는 추진기를 다양하게 개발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마그네틱 커플링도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분야에 쓸 수 있도록 확장 연구를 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좋은 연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오늘 기계식 기어가 아닌 자석식 기어의 신세계를 구경을 했습니다. 아, 오늘 진짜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한국전기연구원의 홍도관 박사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어떠셨습니까, 오늘?
마지막에 되니까 긴장이 확 풀려서
그죠?
그렇죠.
네,
그쵸.
<laughs>
그쵸, 그쵸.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요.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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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메가와트 하고 나면은 한 번 더 오시죠.
네,
아, 100kW 하고 나면은.
아, 너무.
그렇죠. 예.
아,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100kW.
그리고 유튜브에 제가 개발한 영상을 약간씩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뭐 질문도 많이 해주시면 답글도 좀 달고 소통을 할 수 있을
오!
아, 좋습니다.
기회가 있겠네요. 예.
근데 홍도관 가수님 유튜브는 그럼 뭐예요?
홍도관으로 검색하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좋습니다.
홍도관으로 검색하면 나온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